안녕하세요. 조수현 집사입니다. 지난주 돕는 자를 붙여주시는 하나님, 다윗에게 요나단을 보내주신 하나님에 관한 목사님의 설교를 들었습니다. 온라인 예배를 마쳤는데 어느 권사님으로부터 문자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요나단 같은 친구 조수현을 보내주셔서 감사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마침 저도 그분을 생각하면 나에게 요나단 같은 분이라고 생각하던 때였습니다. 사울처럼 무서운 시간에 늘 쫓기며 사는 저를 요나단으로 생각해 주시니 참 감사했습니다. 저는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을 하고 있는데 늘 학생들의 성적에 불안해했고 쫓기며 살아온 삶이었습니다. 늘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 애써주시는 담임 목사님의 설교에 주일마다 은혜를 받고 있지만 지난주 말씀을 통해서 제가 더욱 믿음 연습을 해야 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 요나단이 되어주신 것처럼 저도 다른 분들에게 요나단과 같은 조수현 집사가 되기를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